영국 왕실, 유명 배우들까지 즐겨 입었던 바로 그 자켓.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스타일의 바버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을 소개합니다. 현재 런던 날씨 최저 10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져서 퀼팅 자켓을 입은 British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진정한 British라면 바버 부츠, 버버리 셔츠에 퀼팅 자켓은 필수! 우리 이렇게 명예 British가 되어봅니다. 열심히 아이쇼핑도 하면서 진정한 영국 스타일이 뭘까 열심히 탐구하는 우리 실시간 런던. 퀼팅 자켓, 영어로는 quilted 자켓. 패딩보다는 당연히 얇고 경량 패딩보다는 조금 더 formal한 자켓 같은 리데스데일 daily look으로 착용하시기가 정말 좋다는 거죠. 영국은 목요일 3, 4시부터 항상 펍에서 서서 맥주 마셔요. 그 틈에 저희도 잠깐 여유를 가져봅니다. 공기가 차지만 따뜻한 옷으로 보온은 필수죠. 이제는 컬러별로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볼게요. 블랙 14, 15세 사이즈를 착용한 지안님, 키 168에 몸무게 50kg 중반, 바스트 있으셔서 한국 5반 사이즈 착용하시는데 충분히 낙낙한 모습, 두께감, 품 한번 봐주세요. 카키 14, 15세 사이즈를 착용한 저 성은 키 164, 살짝 마른 5고요. 50kg 초반입니다. 한국에서는 small, 영국에서는 X small을 착용하는 저의 두께감과 품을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넉넉하죠? 카키는 안감이 또 빨강이라서 카키 레드 대비되는 컬러가 참 매력적입니다. 접어서 딱 구김도 안 가고 가방에 넣고 다니셔도 좋아요. 류준열 씨도, 지진희 씨도, 다이애나 비도, 케이트 왕세자비도 착용하는 클래식한 퀼팅 자켓 리데스데일. 성인 제품은 30만원 이상, 지금 보시는 제품은 주니어 제품으로 13만 9천원에 절찬리에 판매 중 품절 임박! 오늘 영상에서 착용한 영국 British 스타일 어떠셨어요? 착용한 밴버리 미드 부츠, 버버리 셔츠, 프라이마크 체크 원피스 모두 실시간 런던에서 판매한 제품이니 리스트에서 함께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